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어디서 왔을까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치명적인 바이러스성 돼지 전염병입니다. 영어로 African Swine Fever라서 흔히 에이에스에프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급성형에 감염되면 치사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이르기 때문에 현재 양돈업계에서는 가장 위험한 질병으로 꼽힙니다. 발생하면 세계동물보건기구에 즉시 보고해야 하며 돼지와 관련된 국제교역도 즉시 중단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도 ASF 발병국의 돼지고기는 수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질병이 천구백 년대 초 아프리카에서 발견됐고 남부 아프리카 지역에서 풍토병으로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경기도 파주시에서 처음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하기 전에 북한에서 발병해서 북한을 통한 감염이 가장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사람이나 다른 동물은 감염되지 않고 돼지과에 속하는 동물에만 감염됩니다. 하지만 다른 동물들의 몸에 붙어서 옮겨갈 수는 있습니다. 현재 백신도 치료제도 없어서 차단 방역을 하는 게 최선인 상황입니다.